자녀 축복기도. 깨끗한 심령을 가지게 하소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사십 절 말씀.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을 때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소서. 성령님께서 아이의 마음에 가르쳐 주셔서 아이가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우리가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게 하소서. 하나님은 죄를 통회하고 죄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 변명을 하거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고집을 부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여 용서를 받게 하소서. 하나님께 회개한 사람답게 다음에는 똑같은 잘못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니 죄로부터 아이를 지켜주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 아이의 마음을 씻어 주셔서 항상 깨끗한 심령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말씀. 아멘.